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제목은 그 국힘의 당권 주자들 부정선거부터 알아야로 정했습니다. 어제 그 주간조선의 인터넷 신문에 보니까 이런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국힘의 어른거리는 이천이십팔 년 총선 패배 전망. 그리고 부제로서는 보니까 박탄핵 후 삼 년 뒤에 총선 패배, 길어지는 윤수사의 난감한 국힘, 이런 문제였습니다. 참 이런 기사를 보면서 레거시 미디어에서 과연 이런 글을 올릴 때 상황 파악을 하고 하는지 참 답답합니다. 물론 그 십칠 년도에 박근혜 그 대통령 탄핵 이후에 이십 년도 총선에서 뭐 코로나 십구 여파도 있었고 또 저 공정 파동도 있었으나 이 신문이 주장하는 거는 그 원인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문이라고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그 지금 현재 심각이 뭐 상황이 더 심각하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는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세계 특검이 그 진행되고 있고 그 이런 심각한 상황 때문에 이천이십 년 지방선거하고 이천이십팔 년 총선의 패배를 전망한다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신문의 내용을 보면 그 다음 선거, 뭐 지방선거나 이십팔 년 총선에서 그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탄핵 후폭풍이 이 선거들이 모두 사정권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레거시 미디어 조선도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정확한 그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국힘 내부에서는 찬탄과 반탄으로 나눠져 가지고 내부 총질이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 총선의 전망은 어렵다고 보는 것이고, 그러면서 또 얼마 전에 송언석이 한 말이 국힘이 더 이상 그 윤석열은 없다 이런 말을 합니다. 생각 한번 해봅시다. 옛날 말에 지나간 과거사는 미래를 보는 거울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그 정확한 진단을 하자 그러면 그 지난 이십사 년 총선에서 도질 당한, 도둑질 당한 오십일 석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도는 삼십이 석. 근데 이를 바로 잡지 않고서는 뭐 이를 바로 잡고자 하는 당권 후보가 현재로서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만나보고 토론을 해보, 한 데 가서 현장을 가봐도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뭐 얼마 전에 장동혁 후보도 보니까 뭐 두리뭉실하게 이야기를 하던데 부정선거를 어떻게 하겠냐 물어보니까 하는 말씀이 그 뭐 적극 대처를 하겠다, 원인부터 파악했다는데, 사실은 우리가 한 마을에 살인사건이나 도둑질이 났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우선은 이걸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순찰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고 우선은 그 범인부터 잡아놔야 됩니다. 범인을 잡고 난 뒤에 다시는 이런 일이 발-, 재발하지 않도록 뭐 하겠다고 말을 해야지. 범인도 잡히지 않았는데 범인도 잡히기 전에 뭐 순찰을 강화했다. 이러면은 이래 두리뭉실하게 이야기를 하면 과연 이 사람들이 현재 우리나라가 겪은 이 엄중한 그 상황이 부정선거 때문이라는 것을 인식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 전국에 그 지역구가 이백오십사 개 지역구가 있습니다. 국회의원 지역구로 보면 보통 우리가 선거를 할 때 제가 표를 분석을 해보면 적게는 뭐 칠만도 있지만 보통 평균 그 유권자 수가 뭐 많아도 투표를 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보면 총 투표자 수가 구만에서 한 십삼만 정도 됩니다. 구만에서 십삼만 정도. 그런데 그 구만에서 십삼만 명이 이제 사전과 당일로 나누어서 일을 하는데 이걸 가만히 보시면 우리가 그 이게 사전에 뭐 한 육십 퍼센트 하고 당일날에 뭐 당일날에 육십 퍼센트, 사전에 뭐 사-, 뭐 사십 퍼센트 하는 경우도 있고 당일날 오십오 퍼센트, 사전에 막 사십오 퍼센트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걸 그 선거로 한번 보지 마시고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제가 사는 뭔가 그 양산 지역에서 지금 웅산 쪽에 거주하고 있는데 웅산에 만약에 뭐 유권자 수가 뭐 총 투표자 수가 가정에서 십삼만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십삼만 명이 다른 거 말고 그러면 서-, 선거를 하지 말고 그러면 반려동물로서 개가 좋습니까? 고양이가 좋-, 고양이가 좋습니까? 물어봤을 때 뭐 선거를 해보면 나는 반려동물 자체를 싫어한다. 그러면 그런 사람 투표를 안 할 겁니다. 그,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해보니까 막 사십오 대 오십오로 갈라졌는데 사-, 사전에 사십오, 당일에 오십오로 갈라졌는데 그러면 이게 달라진 값이 그 사십오 대 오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가 만약에 그 사십구 대 오십일, 개 좋다 오십일, 고양이 좋다 사십구. 그러면 두 사람의 그 두 그 부층의 계층이 그 사십구 대 오십일이니까 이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래 봐주셔야 됩니다. 당일 선거나 사전 선거가 변할 수 있는 값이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오 퍼센트 플러스 오십오 퍼센트가 총 투표자 투표율 아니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대수의 법칙이라는 거는 오십오 퍼센트가 가지는 비율, 즉 사십구 대 오십일의 비율이 변할 수 있는 값입니다. 이게 얼마나 변할 수 있느냐. 이게 사실은 보면 십만의 인구라 그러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우리가 보통 천 명 가지고 그 지역의 당락을 결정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천 명 가지고. 이천 명 가지고 전국의 투표 성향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천 명을 가지고 당일자로 만약에 계층별로 뭐 이십 대 남녀, 삼십 대 남녀, 사십 대 남녀 또는 직업별로 이래가 다양한 계층의 숫자를 확정 지어 놓고 전화를 돌릴 때 하루 한 날에 한 시간 만에 탁 돌리는 게 아닙니다. 돌리다가 전화 안 보면 또 그 다음날 또 돌리게 되고 삼 일날, 사 일날, 오 일날 한 지역의 의견이기 때문에 계속 물어봅니다. 그 비-, 비율이 사십구 대 오십일로 갈라졌다 그러면 이게 오 일 전에 한 비율하고 오 일 후에 한 비율이 크게 변동이 없다는 겁니다. 그 비, 두 개의 합계가 그 총투표율이기 때문에. 그래 보면 오십오 퍼센트의 성향이 오십일 대 사십구로 갈라졌다 그러면 제가 계산한 방-, 방법으로는 이백오십사 개 전 지역구가 구만에서 십삼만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게 변동될 수 있는 값을 계산해 보면 최고 큰 데가 한 군데 영 점 육오 퍼센트, 영 점 육오 퍼센트. 그리고 작은 데는 영 점 사도 나오고 보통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오 퍼센트 안에 들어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오십일 퍼센트의 비율이 변할 수 있는 거는 아무리 적게 받아도, 나-, 작게 나와도 영 점 육 퍼센트 뺀 오십 점 공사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십구 퍼센트를 받은 사-, 받은 쪽은 아무리 많이 나와도 사십구 점 육이라는 겁니다. 그 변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당일에 만약에 사십구 대 오십일로 개가 좋다가 나와졌으면 사전에 아무리 변해도 고양이 좋다와 개 좋다가 비율을 해보면 고양이 좋다가 개 좋다를 이 비율을 넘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구-, 영 점 육오 퍼센트라는 거는 이 비율이 변할 수 있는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영 점 육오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전체에서 우리가 뭐 부정선거를 주장한 저뿐만이 아니고 여러, 여러 방송에서 부정선거를 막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정확한 수치적 개념으로 봤을 때 중학교 수준의 표준 편차만 안다면 그 표준 편차, 구해진 표준 편차에서 일 점 구육, 이제 약 두 배를 곱하면 나온 숫자가 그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고 이 점 오팔을 곱한 숫자가 이 점 육, 한 육 배 정도 되겠죠. 그게 구십구 퍼센트의 신뢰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영 점 육오라는 것은 신뢰 구간 곱하기 이 점 오팔을 해보니까 영 점 육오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십구 대 오십일로 갈라졌다면 모든 데이터가 이때까지 통계를 내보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 요 범위 안에 들어오더라. 그러니까 오십일 퍼센트 받은 사람이 아무리 적게 받아도 오십 점 공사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받은 때는 아무리 많이 받아도 사십구 점 공육 퍼센트. 그러니까 개 좋다 고양이 좋다 비교를 했을 때 당일에서 개 좋다가 오십일 퍼센트, 고양이 좋다가 사십구 퍼센트 했을 때 이 사전, 사전에 아무리 비율을 디비봐도 이게 고양이 좋다가 개 좋다를 넘어갈 수 없다는 결론입니다. 그 숫자를 개념으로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선거를 주장할 때 당일 선거를 기준으로 일 점 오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 이겼는데 디비진 곳, 반, 역전된 곳을 우리는 부정선거로 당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 영 점 일오 퍼센트 이상 이긴 곳에서 사전선거를 열어보니까 그 퍼센트를 디빈 곳이 오십일 군데라 소리입니다. 그게 부정선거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힘에서도 이런 그 아주 간단한 수식이죠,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백오십사 개 모든 지역구를 이렇게 숫자를 한번 대입해봤습니다. 대해보니까 최고 많이 데가 영 점 육오 퍼센트, 적게 나는 데는 표준 편차가 뭐 영 점 삼팔 퍼센트 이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나와도 영 점 육오 퍼센트 같으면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왔다 갔다, 그죠? 차이가. 그러니까 한 지역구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이상으로 이겼는데 사전선거를 대보니까 졌더라 하는 것이 오십일 군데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국힘 내부에서도 이런 부정선거 인식을 못하면 원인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송언석이가 우리 당에 윤석열은 없다 하는데 사실은 그 저도 뭐 이 부정선거를 안 지가 뭐 이월 이십사일 날 올해 이월 이십사일 날 <clears throat> 이행돈 피디를 보면, 피디의 그 방송을 보면서 알았습니다만은 이게 아주 간단한 겁니다. 그 전에 뭐 부정선거를 보면 공병호 티비에 보면 뭐 진짜 가짜 진짜 가짜 이런 말도 하고 그 그런 말을 듣고는 무슨 말인지 저도 몰랐어요. 근데 그 이영돈 피디의 그 부정선거 예고, 예고 방송에 보니까 십만 명의 유권자가 투표를 했는데 그게 대수의 법칙이 맞지 않다. 그거를 듣는 누가 저는 머리에 해머라 맞은 것 같습니다. 그거는 바뀔 수가 없는 겁니다. 천 명을 가지고도 알아내고 이천 명을 가지고 전국을 알아내는데 변할 수 없는 숫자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요번에 이 당권 주자들이 그 부정선거 인식이 참 답답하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일이 발생돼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부정선거가 없었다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겠습니까? 제가 다른 그, 그 유튜브에서도 제가 방송했듯이 내, 내, 제 방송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한동훈 대표를 만난 적도 없습니다. 그냥 미디어를 통해서 받, 받은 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동훈 대표를 당에서 내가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면 당에서 제일 먼저 그 출당시키게 한 이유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국민은 압도적으로 국민의힘을 밀어줬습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로 오십일 석, 비례까지 오십사 석 정도가 잃어버린 거예요. 도둑질 당한 거예요. 이 부정선거 없었다면 국민의힘이 백육십이 석에서 백육십일 석 정도, 그러니까 절대 다수의 과반수를 차지했을 겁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로 이렇게 됐는데 그것도 당대표라는 사람이 모르고 앉아있고 당, 뭐 대선 후보로 나와가지고 부정선거를 믿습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당대표가 뭐 어떻게 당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한 말이 제일 먼저 제명시켜야 된다. 왜? 본인이 당대표로 있으면서 이걸 바로잡지 못해놔놓고 지금도 그걸 모르고 있다는 한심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답답한 거는 지금의 당권 투자들도 똑같습니다. 저는 지난 대선에서 김문수 후보 측에서 부정선거 예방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제가 자임을 한 거죠. 그래서 내가 그 전에 일었던 사월 이일에 보궐선거, 그 교육감 보궐선거와 그 거리시장 보궐선거, 그걸 기준으로 해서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일 선거 대비해서 사전선거 어떻게 변하느냐 그러면 당일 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 보수 쪽 후보는 이십오 퍼센트 적게 나오고 좌파 쪽 진영의 후보는 이십오 퍼센트 더 나오고 결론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움직인 겁니다. 당일 선거 대비해서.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당일 선거 대비해서 삼, 사전선거 삼 대 칠이 나오고 이십오 대 칠십오가 나오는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래서 이 표를 만들어서 내가 그 김문수 후보 갔습니다. 위원장을 맡으면서 후보님 이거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당일 선거에서 사전선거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제가 그 황교안 총리나 그 이영돈 피디나 전한길 씨 만나가지고 공동적으로 한 말이 사전선거에서 표가 더해진다. 사전선거 표가 더해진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사전선거와 당일선거의 그 차이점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왜 우리가 자꾸 사전선거를 부정의 온상이라고 보는지. 자, 생각해 보십시오. 당일 투표와 사전선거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일 투표에는 일단 출구조사를 합니다. 다섯 명이 한 명씩 열 명이 하면 누구 찍었습니까? 어디 찍었습니까? 그런데 사전선거는 법으로 출구조사를 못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만 된다면 조작을 못합니다. 왜?
바로바로 현장에서 조사를 통해서 파악해놓은 비율이기 때문에 이거 조작을 하면 비율이 틀어지게 돼 있죠. 그걸 못 하는 거죠. 두 번째, 선거구 구성 투표를 할 때 과정입니다. 당일 선거는 그 지역의 사람들로만 합니다. 그리고 선거인 명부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보고 표를 주는 것이 아니고 인쇄된 선거인 명부를 보고 자기가 가서 주민등록 내고 확인해가지고 사인하고 표 받아가지고 선관위 감시가 도장 찍고 투표를 합니다. 그런데 사전선거는 어떻습니까? 사전선거는 어, 내가 만약에 강원도 영월에서 와서 주민등록 내고 어디서 왔습니까? 강원도 영월에서 왔습니다. 그러면 강원도 영월의 투표 현황을 보여주고 투표 그냥 줍니다. 감사인 도장도 없어요. 인쇄된 거. 그대로 주고 그대로 투표를 합니다. 선관위 도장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전한길, 전한길 씨나 뭐 황, 황교안 씨 같은 경우에 사전선거에 뭐, 어, 들어간 사람한테 뭐, 도, 뭐 번호표를 주갖고 이름을 적자 또는 그날 그날 어디서 하든 간에 그, 그 한 사람에 대해서 컴퓨터 출력을 해놓자 이렇게 요구를 했던 겁니다. 그 사전에 이제 수각이 요구를 했다고 나한테 말씀드리길래 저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마 안 들어줄 것이다. 왜? 그 들어달라는 거는 그 사람들의 주장은 선거의 투명성을 확보해달라는 거거든요. 선거의 투명성을. 그런데 그거 들어주면 조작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들어줄 것이라 그랬는데 역시 안 들어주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시각은 아, 사전선거가 부정의 온상이구나. 더해지는 표만큼. 그래서 더해지는 표를 당일 선거에서 뭐 제가 그 한 시간 한 번씩 발표를 하겠다 이라길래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분들이 전부 다 저한테 정권을 위임을 해줬습니다. 가서 당에서 이걸 한번 세도록 설득을 해봐라. 물론 이제 설득이 실패했습니다. 삼천오백오십일 군데를 일단 우리도 한 다섯 명씩 해서 세자 이거. 그럼 발표하는 숫자와 세는 숫자가 카운트를 해보면 맞을 거 아니냐. 절대 맞을 수가 없다. 이게 일단은 사전선거 디지털 조작, 전산 조작하고 나면 물리적 조작, 즉 인위적 조작을 해야 됩니다. 백 표를 부풀려 놨으면 백 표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근데 집어넣는 과정에서 엉뚱한 게 나타나다 보니까 돈다발 투표가 나오고 빳빳한 종이 투표가 나오고 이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대한 부정선거 인식이 없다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물론 이천이십 년도 총선에서는 그때도 서른두 석을 잃었습니다. 그때부터 휘둘리기 시작. 그 사 년의 임기가 다 될 때까지 이거를 말하는 국이 없었던 거예요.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사 년도에 오십일 석이 넘어갔는데 이 오십일 석은 제 채널에 다 올려놨습니다. 근데 그 올려진 채널이 뭐 채널이 유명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시비를 걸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시비를 걸면 그럼 투표소 깨보면 된다. 수기를 한번 세보자. 세보면 다 나타나게 돼가 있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부정이 없었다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도 무효고 다 무효입니다. 이재명이도 무효입니다. 저 감옥 가 있어야 됩니다. 왜? 권한이 없는 사람이 탄핵을, 권한이 없는 사람이 입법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의 모든 법률은 어떻습니까? 이천이십 년도의 것도 거슬러 올라가면 과반수 이상의 의결로 법안이 입법됐다면 그거는 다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중대한 일에 이 당권 주자들이 아직도 뭐 삼 일, 사 일 날 오늘 뭐 그, 그 최고위원들 당론 발표하는데 비전 발표하는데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특하면 뭐 주진우 과거와 단절하겠다. 그게 자꾸 부정선거 부정선거 하는 거 외면하려고 그러거든요. 진실을 외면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저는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수식으로 나 해결할 수 있는 부정선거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이거 다음에 지금 도둑놈은 잡히지도 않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그 못 이깁니다. 지금은 당일 선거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 적게 나오고 이십 퍼센트 많이 나오는데 그걸 어떻게 이긴단 말입니까? 당일 선거 대비해서 보수는 이십오 퍼센트 적게 나오고 진보는 이십 퍼센트 더 나온다 그러면 지방선거 이거 밝혀내지 못하면 지방선거 하나만 합니다. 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미래로 한 발짝도 못 나갑니다. 근데 이 중차대한 일에 대해서 당권 주자들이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있다는 데서 답답한 심정입니다. 이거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도 없습니다. 한 번쯤 우리 그 저 방송을 시청하시는 애청자 여러분도 이 방송 많이 퍼날라 가지고 이 부정선거가 반드시 있었다는 사실은 제 동영상에 올려놨습니다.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 그 당권 주자들인데도 이런 말을 계속 들려주시도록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